꿀이다, 꿀자리다.
어디, 어디?
아, 이거 뚫려 있는 거 지금 B, B 쪽에 뚫려 있는.
그러니까 거, 어, 내가 저번에 거기서 머리 내밀고 도와줬잖아, 그 자리에서.
전원 전투 배치.
나도 모스, 모스크바로 그거, 그거 완전 개꿀 빨았어. 뭐 다, 다 걸리니까 그 A하고.
여기 포도 다 넘어가. 어지간한 거는.
다 넘어가.
그러면은 그 국기를 왼쪽 C 쪽에 가까운 섬에 붙어야 되는 거야?
모스, 모스크바 포도 넘어갔어요.
아니면 B 쪽 섬에 붙어야 되는 거야?
C 쪽 섬에.
아, C 쪽 섬, 아, C 쪽에 있는 섬.
C 쪽, C 쪽 섬이 C 쪽에서 A 쪽을 바라봐야 돼.
어, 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그러고 또 C에서 스타트 했을 때는 요, 여기, 여기 있잖아. 요섬.
근데 C 쪽에서 B 쪽 바라보면서 A 쪽 한, 하는 거 다 좋은데 C가 뚫리면 나 <laughs> 꼬랑지 털리잖아.
아니야, C 있잖아요. 뭐, 아니, C 있잖아요. 살짝만, 뒤로 살짝만 틀어갖고 때리면 애들 못 올라와요. 또 레이더까지 있잖아. 털어버려, 그냥.
C 쪽이 제일 낫겠구만.
지원을 요청한다.
그쪽, 그쪽에 붙여야 되겠다.
그냥 붙어버려.
그러니까 저번에 예전에 우리 맨 처음에 가입했을 때 그 피나 뭐 걔, 걔가 들어와갖고 뭐 막 그러는 거야 저기 뭐 소, 소녀 소녀 뭐라 그러더라?
네.
뭔 게임 이름인데 그거 하는 사람 없냐고 그래서 그게 뭔 개념이니까 깡꼬레가 뭐 뭐라 그래서 깡꼬레가 뭐냐 그러니까 아 예.
아, 약간, 저, 캐릭터 오타쿠구만.
전 함대 해당 지역을 점령하라.
아 그러니까 난 깡꼬레가 나 뭔지 몰라갖고 네이버에 검색해서 봤다니까 뭔가 해봤더니 그 무슨 그러니까 그 뭐, 뭐라 그러지? 덕후들 하는 게임들 뭐 그런 건가 보던데 보니까 애니메이션 그 그 가인애들 나와갖고 무슨 하는 무슨 그런 건가 봐 그게.
그러니까, 어, 어, 그, 그 여, 아, 여자애들, 애들, 그, 나오는 오, 오타쿠들 있어요, 그거.
어 여자애들 캐릭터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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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그러니까
자, 소나 시킨다. 구축 들어왔다.
예. 오케이 오케이. 어디쯤이에요 지금 위치가?
끄트머리 걸려있을 것 같은데. 요즘 안 들어와, 이거.
지금 여기.
그 끄트머리 걸려있어.
오케이 오케이.
지금, 아니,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네. 아니, 홀딩 상태 때 지금,
저 안 올라가잖아.
지금 홀딩 상태라니까 그래. 지금 소나 안 잡히네. 멀어서 안 잡히나?
어, 멀어서 안 잡혀.
지금 들어왔어요 지금?
어, 들어와 있어.
그 섬이 딱, 끄트머리가 딱 안 걸려, 소나가.
내가 소나기대로 바로 돌리면 되는데 얘가 안 나오네.
그거 알아, 이제 애들이.
여기서 내가 돌리면 그쪽 잡힐라나?
저 끝단까지 몇 킬로인데, 지금.
지금 어, 어중간하게 지금 감쌌어요 지금 레이더가. 완전 다 못 못 감쌌어. 만약 여기서 켰는데 안 나타나면은 레이더를 버리는 게 되니까 차라리 차라리 어 나갔네.
어, 나갔어, 나갔어. 나갔어.
봐, 저 끝, 저 끄트머리에 걸려있잖아.
그렇네. 바- 만약에 썼으면 버릴, 버릴 뻔했네.
기어링이네. 그렇네.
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.
나한테 걸렸지, 이제 그때. 아, 조금만. 아, 안 보인다, 또. 아씨, 다 보였는데, 씨.
야, 콩코르 저 섬에 너무 바짝 붙었는데? 어, 레이더 걸렸다.
저기 뒤에 모스크바 있다. 조심, 조심.
어, 여, 야마토하고 다 도망갔네. 가야지, 그 뭐. 에이죠. 캡, 캡, 어.
형, 숨어요, 숨어.
캡, 찹찹, 캡, 캡, 찹찹.
이거 모스크바 레이더인가 보네. 나도 탐지됐네.
어.
좀만 버티자.
야, 좀 뒷꼬랑지 내밀고 가냐. 아, 남자 가빠가 씨.
형, 여기 제 쪽으로 연막 쳐주면서 쑥 들어올 수 있어요?
Smoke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No problem.
내가 후진을 해서 또 숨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질 못해요.
음.
또 앞으로 가봐. 이 들어본 거사. 뒤에서 씨.
어, 이 유홀이, 유홀이,
모스크바 씨발 내가 한 대 더 때릴 거라고 거기서 슬로우 하다가 씨.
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유홀이 여기 붙어있구나. 감사, 감사.
아, 콩코르 하고 좋다. 모스크바 금방 레이더 빠졌.
레이더 빠졌어요.
그 C로 다 갔어요, 애들. 그 디모인 그 조심해. <laughs> 아무래도 올라올 것 같다, 씨. 빠져야 될 것 같아.
아, 저서 딜 충분히 할 수 있어. 모스크바 녹일 수 있어.
아, 저 각 좋네, 이 자식.
아, 우리 구축 빙시들 다 죽었어.
에이비 먹고 있잖아. B keep. Nice, nice. Nice.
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.
아씨.
어, 야마토도 노려보겠다, 씨.
탐지가 안 돼. 아.
어, 해야 되겠다. 거의 다 됐는데.
연막 이십 초.
예.
야, C에 심화가 두 배네. 여기 있네.
뭐야, 이거. 나 이제 바꿔야 되겠는데, 위치를.
어, 위치 바꿔야 돼요. C에 다 올라갔다.
위치 바꿔야 돼, <laughs> 지금. 잘못하면
어.
바꿔야 돼.
또,
그, 나 아까 빠지를 쳤네요.
지금 이제 바꿔야 돼, 지금. 바꿔서 내가 올라가야지. 어, 여기 뭐, 심하, 심하, 뭐 뒤졌어.
아, 자, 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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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지. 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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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.
레이더.
아, 저 비씨가 죽었어 또. 아.
아, 심하 안 보여. 쉣.
어, 살았나? 어. 결혼 살았어, 결혼 살았어. 뭐 피탐 해봐. 뭐하냐. 답답한 새끼 저거.
아, 씨발 못 잡았네. 아, 씨, 어뢰, 어뢰 때문에, 씨.
이게 한이었어. 내가 여기 가서 앞에 이제 말뚝 박은 가서.
연막 쳐줄게. 십 초.
아, 야, 앞으로 가, 그냥. 그 무서워갖고 못 가고.
아, 스팟.
응.
어, 야마토다. 쉣. 응. 하나까지? 어, 감사, 감사, 감사.
안 봐, 안 봐, 안 봐. 아, 기어링 안 봐. 아, 쫄보 새끼 저거 그냥 가지야.
심화 두 대 있다, 이 근처에.
오, 쉣.
심화 위치 지금.
아, 지금 빨리 거기 돌아와야 되는데. 소나쿠리.
심화 어뢰 날라오네.
오, 쟤야 되겠다.
B 쪽으로 이동하지 싶다. 이쪽으로 들어.
쟤야 되겠다, 쟤야 되겠다. 아, 저 씨발. 와, 오래 저거 잘 또 오는데?
주목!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어뢰 후방 접근 중.
아, 내 딜 얼마 못했는데.
엄청 느린 거 보니까 이십 퍼센트짜리인가 본데?
어, 세 놈이 쳐다보고 있어. 팟이 왜 안 지워져? 아, 씨.
일단 째야 되겠다. 아, 티샷이고 뭐고. 안 돼, 안 돼. 일단 째야 돼.
엉코로 옆골이다.
아, 저놈의 어뢰야. 모나코 정도야 뭐. 아, 우리 편 또 다 죽냐. 모나코 죽었고, 아, 정말 죽었고, 콩코르.
일단 나 피탐 지우고 미노타 잡으러 가야 돼. 미노타 연막 안에서 똥 빨려고 저거 씨. 자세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
죽을라고, 이 새끼가 어디서.
어뢰 정면 출격. 집중하라.
모나코, 모나코, 어, 어, 모나코, 나 쏘면 안 돼. 어, 야. 아, 어, 야, 시대, 야. 진짜, 씨. 너무하네. 아이씨.
모나코 죽었어. <laughs> 제대로 들.
시대.
어, 뭐야, 오백이십은.
야, 각을 왜 그래주고 있어, 정정하게. 그래도 전함인데. 맞겠는데? 어, 두 대, 두 대 맞어.
두 대 맞아.
두 대. 파이어. 어, 오케이. 세인트 루이스 오네. 그래, 그렇지. 한 발 기다려, 한 발 기다려, 한 발 기다려. 어, 죽었다.
<laughs>
<laughs>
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끝났네?
몬타나 맞다이 쳐. 뭐야, 어, 씨발, 씨발.
아이, 뭔 소리야, 이거.
어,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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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꺾어야 돼, 꺾어야 돼, 꺾어야 돼.
아이. 포로 쏘겠다고 네가 배를 돌려서 그래.
포가 안 돌아가.
아니, 그러니까 포 쏠라고 배를 돌려서 그렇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. 어, 뒤에 더 많아. <laughs> 쫓아라, 쫓아라, 빨리 쫓아라. 아, 잘 피해봐. 피해줄 수도 있어. 포기하지 말고. <laughs>
<laughs> 어씨, 캡이 안 올라간다. 아이, 슈퍼맨 빨리 뭐해요?
전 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.
스타 형님 많이 빨랐죠?
아군이
<laughs>
못 빨았어, 그래도.
앞서고 있습니다.
<laughs>
아, 아까 몬타나 앞에 있더만.
아이씨, 아직 십일만 밖에 안 돼. 더 빨아야 돼. 이렇게 먹고.
어, 구축 나갔네? 우리 편 죽으면 안 되는데. C에 저거 룬 죽을 것 같은데.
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.
눈 죽어야지. 나 씨 먹어야 되는데.
아, 죽어야 돼? 아, 뭐 야마토한테 죽을, 야마토한테 죽을 것 같아.
어, 아직 안 돌아가는구나. 기어리구나. 죽어라, 죽어라.
어, 기어링이 죽을 것 같은데.
씨 먹자.
어, 죽었다, 죽었다.
안돼, 안돼. 씨 먹자, 씨 먹자.
룬 어뢰 맞았다, 어뢰 맞았다. 어, 안 맞았다. <laughs> 안 맞았다, 안 맞았다.
씨 먹자, 씨 먹자. 어, 죽었어, 죽었어. 좋아, 좋아. 어이씨, 씨 이거 못 먹나? 죽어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건져. <laughs> 야, 바로 딱 얹었네. <coughs>
좋겠다.
야, 다 심화 막 그거네. 죽이기 편한 것들만 있구나.
시마 삼 킬이 냈어, 저편. 조심해요.
끝났네 이제.
저 히드는 이제 저 뒤에서 티, 키 다 다운어. 나 일 등인가? 아씨, 뭐야. 이 킬이나 했는데. 아, 이겼어.